좌표 평면에서 함수 fx는 2의 x제곱의 그래프와 gx는 y는 gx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a, 마이너스 a라고 할 때, 이 점 좌표가 a, 마이너스 a, a 값은 음수가 되겠네요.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, 자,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. 여기인데요. 자, 마이너스 1이 나왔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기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얘는 마이너스 1 대입하면, 자, f의 마이너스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분의 1 돼요. 2분의 1 되고 g의 마이너스 1은 여기 대입하면 1 되겠죠. G값이 더 크죠. G함수가 있고 F가 있는데 G값이 더 크니까 이쪽 G값이 큰 이쪽 부분이 되는 거예요. 즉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G의 마이너스 1이 F의 마이너스 1보다 더 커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여기 위치에 있어야 돼요. A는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겠죠. 작다고 했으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. 네, 니은 t가 양수이면, 양수일 때, 자, f의 마이너스 t 빼기 g의 마이너스 t의 절대값. 그럼 마이너스 t를 두 함수에 대입했을 때의 차죠. 함수값이 차고, 우변은 ft 마이너스 dt니까 t를 대입했을 때 두 함수값의 차입니다. 그러니까 누가 더 크냐 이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거는 의미가 t가 양수니까 ft dt, t가 이쪽에 있으면 ft gt. 그래서 요 길이가 되는 거죠. 요만큼 길이. 요게 우변이 되는 거고요. 이 좌변은 마이너스 t 이쪽을 대입한 거죠. 이쪽. 간격은 똑같고 여기가 마이너스 t를 대입했을 때 이렇게 되면 요 점과 요 점, 요 간격입니다. 간격 누가 더 크냐 이거죠. 보면은 이쪽은 지수, 그러니까 이쪽 다항식이죠. 1차식 이렇게 되고 여기는 거의 0에 가까우니까 이건 다항식 따라갈 거예요. 1차 함수. 근데 오른쪽은 여기가 지수죠. 지수기 때문에 급격히 점점점 더 커지겠죠. 더 커지기 때문에 이쪽 값이 당연히 더 큽니다. 니은은 참이 되고요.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. 그리고 디귿 보기 위해서. 디귿 함수 y는 fx의 역함수예요. 역함수의 그래프와 gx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좌표. 자, 요 그래프가 있고요. 역함수 그래프는 y는 x 대칭입니다. 이렇게 y는 x 대칭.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. Y는 f 역함수 그래프입니다. 이 역함수 그래프와 gxy 교점, 여기죠. 요점 좌표. 자, 이 점 좌표는요. 요 점을, 자, 이 함수도 지금 y는 x 대칭하면 이거고요. 이 직선도 y는 x 대칭을 하면 돼요. 근데 y는 마이너스 x는요, y는 x 대칭을 해도 똑같습니다. Y는 마이너스 x가 돼요. 그래서 요 점에 대응하는 요 점도 원점 대칭이에요. 원점 대칭이니까 xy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. 여기가 마이너스 a, 여기가 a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호 반대 마이너스 a, a가 됩니다. 맞네요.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